경북 구비에서 올라온 위닉스 제습기예요. 자, 제원표 쪽에 이렇게 보시면 7,000원, 네, 월 사용료 7,000원 적혀 있는 거면 18년식 이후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제품은 이제 17년도 후반부부터 나온 건데, 제가 보내실 때 보면, 자, 이렇게 손바닥에 하나가 들어가요. 자, 바퀴랑, 자, 본체랑 떠 있어요. 이쪽에다가 스티로폴 하나 좀 대주라고 하는데, 스티로폴을 그냥 꼭 보시면 이 외부, 이 껍데기들 깨질까봐 이쪽에다가만 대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보내셔도 돼요. 박스에다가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이분도 뭐 뽁뽁이나 비닐 같은 거 안 씌웠어요. 자, 이 부분에다가만 좀 대달라고 했는데 또 옆에를 대주셨어요. 자, 그래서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자, 지금 평평하게 있는 것 같죠? 자, 보이세요? 건덩건덩해요. 건덩건덩. 자, 택배 기사님들 아무리 살짝 놓으신다고 해도, 자, 택배 시스템상, 자, 픽업하시는 분, 회수하시는 분, 자, 다시 택배사에서 또 터미널로 올라가지죠. 터미널에서 또 내려놓고, 그 내려놓은 물건 다시 또 그 수도권이나 지방으로 또 올라가는 차량들에 다시 또 한번 상차가 되죠. 그럼 그 차량에서 다시 또 수도권 또 터미널 또 내려지죠. 그 터미널에서 다시 또 영업소 쪽으로 이제 또 분류되는 과정에서 또 그쪽으로 또 한번 또 사람 손을 타고, 다시 그 배송하시는 기사님들이 또 상차하고 다시 또 내려놓고, 이게 실었다 내렸다가 엄청 반복이 돼요. 그냥 다이렉트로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습기 같은 거 보내실 때, 가전제품 같은 거 보내실 때 하단부를 제일 좀 보완을 많이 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냥 제가 제일 간단하게 그냥 스티로폴 하나 대시라고 하셨는데도 결국 안 되셔가지고 또 이런 상태가 됐어요. 근데 정말 다행인 게, 자, 보여드릴게요. 자, 밑바닥이고요. 자, 정말 다행인 게 깨지진 않았어요. 이 판이 깨지면 그냥 통째로 바꿔야 돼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여기 쇠판 있죠? 여기가 조금 오그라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지금 데미지를 한번 먹었던 거죠. 기사님들이 이제 뭐 기사님들이나 터미널 쪽에서 턱 하면서 놓으면서, 그럼 요거는 펴서 제가 그냥 수평을 맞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다가만 스티로폴을 하나 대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퀴가 떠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아예 그냥 이쪽 부분, 이 부분 이런 데들 딱 그냥 대주시면 돼요. 얘가 잡아주고 있으니까. 정 그것도 귀찮으시면 바퀴를 빼버리세요. 바퀴 빼고, 자, 그럼 높낮이 차가 있죠? 이쪽에다가 뭐 그냥 조그만 거 하나 그냥 갖다 대주세요. 박스 접어가지고. 자, 요것도 뭐 제습 안 돼서 지금 보내신 거니까 요것도 펴서 수평 맞춰 놓고, 그리고 한번 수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필라고 지금 분해를 했는데 보세요. 찌그러졌죠? 지금 딱 피는 와중에 봤더니 금이 가 있어요. 예, 벌써 깨졌어요. 요거는 그냥 버릴게요. 예, 그냥 요거는 새 걸로 교체를 해드릴게요, 그냥. 자, 이 제습기고요. 지금 여기 상판에 연락처를 지금 붙여 놓으셔가지고, 네. 자, 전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콤프레셔는 지금 바로 붙었고요. 네. 자, 뒤를 한번 열어 볼게요. 요거는 누가 한번 손을 댄 거네요. 자, 동관 쪽에 은색 락카로 지금 칠을 해놨어요. 예, 뭐 부식이 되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지금 이렇게 칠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요쪽도 보니까 제 영상들 보시고 지금 누가 따라 하신 것 같아요. 자, 요쪽에도 지금 마감을 해놨고, 지금 여기도 보니까 지금 손을 한번 댄 거. 네. 자, 냉매는 지금 아예, 예, 돌고 있는 느낌이 없고, 자, 요것도 한번, 예, 요쪽도 이렇게 손을 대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용접 붙어 있던데 찝어놓은 부분이죠. 네, 이쪽은 제가 그냥 손으로 날렸고, 자, 여기 한번 절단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저압관이에요. 네, 지금 빨아 당기고 있네요, 잘. 네, 그럼 콤프레셔는 이상이 없다는 거고, 그럼 굳이 여기 자를 필요가 없어요. 네. 자, 진공을 잡아 놨고요. 자, 지금 한 20분 정도 놔둬 보겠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30에서 조금 더 내려가졌죠? 예, 최대치 진공을 잡아 놨습니다. 자, 지금 30여 분간 지금 놔뒀고요. 네, 이상 없이, 네, 봉인도 제대로 다 잘 됐고, 네, 용접 다 잘 된 거죠. 예, 새는 데 없이. 자, 냉매를 넣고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작동을 한 15분 정도 시켰고요. 자, 작동시키다 보니까 여기 센서, 예, 습도 센서 쪽에 잭이 빠져 있더라고요. 자, 지금 42%. 근데 희한하게 왜 하이라고 뜨지 않았나 모르겠어요. 예, 60%로 떠 있는데, 예, 67% 예, 올라가지네요. 예, 잭이 빠져 있으면, 예, 이것도 지금 문제가 있어요. 하이로 떠야 돼요. 하이로. 예, 습도 센서가 고장이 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작동하시는, 아이고 뭐가 건들렸네. 작동하는 곳에 작동하는 곳에 이제 습도가 예를 들어서 40%인데 이쪽에 보면 습도 센서에 막 20 몇 프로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로우로 뜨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때는 습도 센서가 나간 거고, 자, 잭을 뺐는데도 하이로 안 뜨는 거는 좀 이상하네요. 네, 제가 지금 건들다 보니까 지금 꺼져 버렸는데, 자, 보시면, 네, 도색을 해놔 가지고 지금 잘 안 보여요. 자, 이쪽에 보시면, 네, 물기들 지금 잘 맺히고 있고, 자, 에바 안쪽에 보면 물기 잘 맺히고 있어요. 그죠? 자, 이쪽도 물 잘 맺히고 있고, 자, 손을 한번 갖다 대보면, 네, 지금 여기가 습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물이 확 에바판 쪽에서 만져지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자, 물 잘 맺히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수리 영상 좀 길게 찍어 보았습니다. 네, 택배 보내실 때 제일 유의할 점은, 네, 이쪽 부분이에요. 바퀴 쪽 이 부분을 꼭 좀 대주세요. 자, 다른 데는 지금 날씨면은 뭐 파손도 안 나요. 다 이게 다 소재들 자체가 이렇게 다 물렁물렁한 거다 보니까. 예. 근데 이제 이런 판, 자, 밑에 판, 여기 중간 판, 네, 이런 데가 깨져요. 그러니까 몸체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네, 하부 쪽 바닥, 네, 이 부분을 스펀지나 좀 높낮이를 맞춰서 좀 해주세요. 자, 바퀴 4개가 지탱을 하다 보니까 이 판이 깨질 수가 있어요. 자, 수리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